37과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예수님의 꿀팁을 소개합니다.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는 유대의 지도자로 그 지역에서는 유명하고 인정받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사랑하는 딸을 살리기 위해 유대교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예수님을 찾아가 딸의 생명을 살려주실 것을 간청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직접 야이로의 집을 방문해 그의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길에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치료하시며 생명을 주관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자, 예수님을 만나는 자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온전히 믿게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꿀팁은 성경 인물 되어보기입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딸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전력 질주하며 달려갑니다. 이런 야이로의 모습을 아이들과 함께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딸을 살리기 위해 꼭 예수님을 만나야만 하는 야이로의 심정을 조금 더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며 하신 말씀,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이 말씀을 아이들과 함께 외쳐본다면 소녀를 살리신 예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새기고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꿀팁은 미각 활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난 야이로의 딸에게 음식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그 소녀가 정말 살아났음을 확인시켜 주시는 행동이었는데요. 이때 아이들에게도 음식을 맛보게 하며 살아있는 사람만 음식을 먹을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세요. 아이들이 소녀가 정말 살아났다는 것을 인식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어요. 와! 우리 친구들, 딸이 살아나서 기뻐하고 있는 야이로와 그의 아내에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소녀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라. 그래요, 우리 친구들. 살아있는 사람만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정말로 진짜로 소녀를 살려주신 거예요. 소녀는 진짜 살아났기 때문에 음식을 먹을 수 있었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지금 살아있나요? <laughs> 맞아요. 그럼 우리도 음식을 먹을 수 있겠네요. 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짜잔! 맛있는 빵을 나눠줄 거예요. 다시 살아난 소녀가 음식을 먹을 수 있었던 것처럼 살아있는 우리 친구들도 빵을 한번 먹어볼까요? 세 번째 꿀팁은 예배 후 활동할 수 있는 누구의 손일까요? 게임을 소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집으로 가시는 길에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고쳐주십니다. 이 내용을 게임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 명의 교사가 가운데 서 있고 그 교사를 빙 둘러서 아이들이 원을 만들어 서게 해주세요. 가운데 서 있는 교사가 눈을 감게 하고 술래가 될 아이를 한 명 정해주세요. 술래를 정한 후에는 가운데 서 있는 교사는 눈을 뜨고 아이들을 빙 둘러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아이들이 손을 잡고 자유롭게 움직이다가 술래가 된 어린이가 가운데 서 있는 교사 몰래 몸을 살짝 터치하게 해주세요. 가운데 서 있는 교사는 자신을 터치한 어린이가 누구인지 맞춰 보아야겠지요. 게임을 통해 말씀의 내용을 잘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생애 두 번째 시리즈가 마치고 그리스도의 생애 세 번째 시리즈가 이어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그리스도의 생애 시리즈를 통해 우리 삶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병을 치료해 주시고 참 자유를 주시는 놀라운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배우고 믿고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넘치길 소망합니다.